오늘은 서북부에 있는 광명 전통시장에 왔습니다. 전통시장이 점점 줄어드는 현실이지만 광명 전통시장은 손님이 엄청 많기로도 유명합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해산물이 참 싱싱합니다.
새끼 고등어네.
오른쪽 우럭 보이지요? 자판에 널브러져 있어도 살아 꿈틀거리는데 키로에 10,000원이랍니다. 그리고 왼쪽 바구니 6마리는 8,000원입니다. 바닷가 가서 우럭 구이 5마리에 5만원 준 것 같았는데 청년수산이라고 젊은이들이 참 잘합니다. 갈치가 우리 동네에서는 한 마리에 10,000원 같았습니다. 대충 돌아보니 물건값이 참 싸고 싱싱했습니다. 그것이 다가 아니고 투명성 있게 정찰제였으며
야, 대구가 되게 싸네요.
모든 상인들이 참 친절하고 자체 정화를 하는 노력이 보였습니다. 남은 음식 재사용 안 한다는 이 스티커 하나요?
예, 예, 10,000원이에요.
식당에서 늘 찝찝한 기분이 왕창 좋아졌습니다.
예, 예. 특으로.
네, 해드릴게요, 엄마.
저에게 반찬 좀 찍습니다.
네, 찍으세요.
아주 맛깔나게 그냥 먹음직스럽네.
찍으세요.
음.
아, 이게 조금 안 나와. 다 갈게요.
그러게요. 그 먹음직스럽다. 아무튼 한 바퀴 돌. 발동집이죠?
네.
음.
드릴까요?
아니요, 아직 이게 막.
해드릴까요? 똥집이요. 6,000원이에요. 이거는 순살이에요. 이건 똥집이. 우리 이철이가 오늘 이미지가
엄청 군침이 줄줄 흘렀습니다.
이미지가.
사진 좀 찍겠습니다. 직접 굽는 거네요?
예.
아카위로 김을 자르는 줄 알았는데 손도 안 대고 위생적으로 탕탕 자릅니다.
자르시는 거예요? 예. 아주 냄새가 그냥 고소한 게 좋네.
김을 사야지 했는데 깜빡했습니다. 전통시장에 가면 구리집질한 냄새가 나던 것 같았는데 이곳은 구수한 향만 납니다. 번데기, 국민 시절 내 단백질 공급원이었습니다.
아니, 1,000원어치도 파는 세상이 있네. <laughs>
요즘 중국집에 가서 해파리 냉채시키면 해파리가 아닌 투명떡을 줍니다.
그 해파리는 어떻게 해요? 그네요? 몇 그램이에요, 그네?
해파리가 가격이 좀 나가서 그랬네요.
예.
어? 상태들이 좋거든. 아니면은 대강 여기다 여기 저울도 갖다 놨으니까.
족발 10,000원이에요, 10,000원.
이게요?
예, 10,000원. 순살이 10,000원이에요.
아주 먹음직스럽네.
딱 순살.
오늘은 사진만 촬영하고 갈게요. <laughs>
자, 족발 10,000원입니다, 10,000원.
조금 이따, 나중에.
아.
사진만 찍고. 먹음직스러워서. 먹음직스러워서 사진 좀 찍습니다.
네.
하루에 수백 마리 닭을 잡네요.
쓰가,
진역엔 치맥이 땡깁니다.
가져가는 게
추어탕이 맛깔스럽지요.
찍겠습니다. 한 팩에는 몇 개 들은 거예요?
5개요.
냄새가 아주 좋.
부자 크기 황태가 3마리입니다.
사진 좀 찍었어.
예, 아유, 잘하셨어요.
겨울에 가래떡 구워 먹던 기억이 아련합니다.
우유하고 많이 달지도 않고 좋아요. 한번 드셔보세요.
유명한 칼국수 집입니다. 십몇 년 전에 2,000인가 3,000원인가 싸서 먹었는데 오늘은 4,000원 엄청 싸네요. 늘 저렇게 줄 서야 먹습니다. 싸고 맛있고 친절하고 정찰제 그리고 투명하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조금 복잡한 전통시장에도 손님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손님 덜 차는 아침에 가서 맛있게 점심 먹은 하루였습니다.
자, 골라요. 좋아요.
감사합니다.